오늘은 우비켜까지 할 거예요. 우비켜까지. 우비켜 기억나시나요? 우비켜 한번 해보세요. 왼손으로요. 자, 그 우비켜를 삼각형 없이 할 거예요. 거의 비슷한 패턴인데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해서 저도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지 어쩐지 몰라요. 시작. 우비켜. 하나, 둘, 셋. 예, 그거를 한번 몇 번 해보시면 이제 삼각형 없이 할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요거 보니까 자, 왼손으로 하시는 거, 초급 두 번째 있던 거, 그거까지 요번 시간에 이제 할게요. 그거까지 이렇게 응용해서, 예, 하시고, 요번 수업은 이제 그거까지예요. 이제 중급이니까 빨리빨리 알아들으셔야 돼요. 지금 이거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은요, 제발 초급, 예, 다시 공부하세요. 자, 우비켜는 왼손이었어요. 한번 복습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거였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 셋, 넷. 자, 손 이렇게 가운데 놔두고, 내 몸만 이렇게 여성 주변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90도씩 이렇게요. 예, 이런 거였는데, 요거는 이제 삼각형을 빼볼게요. 자, 요거 삼각형을 빼는 거 해볼게요. 다시, 이거는 갖고, 이거는 좀 폼을 더 멋있게 가운데 잡고 하셔야 돼요. 쿵, 시작. 하나, 둘, 셋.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또 출발. 하나, 둘, 셋, 넷. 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예, 이렇게 두 번 하셔도 되고요. 일단 두 번으로 할까요? 여러분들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두 번으로 먼저 할게요. 삼각형 없이 이제 출발을 바로바로 한 거예요. 쿵, 짝, 시작. 삼각형 시작. 자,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삼각형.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삼각형은 빠져도 많이 세련돼 보여요. 같은 기본기인데, 예. <laughs> 같은 기본기인데 삼각형만 빠져도 조금 이제, 조금 초보 티가 좀 덜 나죠. 초보 때는 막 그냥 손에 땀 나니까 장갑 끼고 그냥 핸들을 어디 도망갈까봐 그냥 꽉 붙잡고 그냥 자세 이렇게 하고 하죠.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운전 조금 했어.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안 잡고 이제 좀 이렇게 이제 좀 이제 좀 잡고 이제 뭐 한 손으로도 이제 가능하고 이제 그게 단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각형은 어느 정도 초급 되신 분들이 삼각형을 좀 줄이세요. 초급 안 된 사람은 그냥 이렇게 하고라도 열심히 해야지 집중하고. 초보가 겁먹 떨면 안 돼요. <laughs> 초보자는 저기 초보 운전이에요. 뭐 이렇게 떠붙이고 이렇게 해야 돼요. 초보 때는 삼각형 많이 하시고요. 이제 초급이 이제 어느 정도 돼. 나는 이제 초급이 이제 어느 정도 돼. 그러면 이제 이렇게 줄이는 거. 지금 그 단계예요. 중급 단계. 쿵짝 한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출발. 셋, 넷, 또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발이 빨리빨리 결정을 해야 돼. 자, 왼발이 삼각형을 할지 출발할지 빨리빨리 결정을 해야 돼. 자, 왼발 출발. 셋, 또 왼발 출발. 이건 이제 습관이 돼야 돼요. 항상 왼발이 결정하는 거, 왼발이. 출발. 왼발이 또 출발. 예. 네, 왼발이 삼각형을 할지, 뭐 기술을 쓸지, 왼발이 항상 결정하는 거예요. 자, 왼발이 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또 출발. 이게 패턴을 이해하고 나면 발이 저절로 움직여요. <laughs> 신기하죠? 자, 또 왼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짝. 그러니까 그래서 삼각형이 중요해요. 이거 왼발 출발. 왼발 출발. 셋, 넷, 또 왼발 출발. 셋, 넷, 붙이고. 자, 이거 네 번 한번 반복해요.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번 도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두 번. 세 번. 네 번. 네. 이거 은근히 스릴 있네요. <laughs> 제가, 예, 그냥 이렇게 그냥 줄이세요 말로만 막연하게 했지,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레슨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은근히 스릴 있고 재밌네요. 자, 또 해보겠습니다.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조금 앞으로 가주세요. 네. 시작. 하나, 둘, 자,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또 출발, 왼발. 한 번만 더, 두 번 더. 셋, 넷, 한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걸 한번 또 한번 잡아 해보겠습니다. 왼손 뒤 손이고요. 자, 해보세요. 두 번, 일단 두 번 도전. 시작. 자, 출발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요걸 좀 품을 좀 더 넓게, 이렇게 좀 정말 많은 것처럼 그 프레임이 많이 찌그러졌어요, 이제. 그러면 다시 이렇게 또 이제 다시 펴야 돼. 차 많이 운전하다 보면 막 기스나고 찌그러진 걸 정비소 가서 다시 고치죠. 사장님도 지금 품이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 품을 좀 크게. 자, 시작. 일단 한 번씩 하면서 해볼까요? 그러면 요것만 해도 외국에 무슨 포크댄스 못지않게 재밌어요. 그냥 파트너가 요것만 해도 재밌어요. 이거를 아직도 춤을 뭐 그냥 막 하고 막 이리 꼬고 저리 꼬고 해야 재밌는 줄 아는데 요것만 한번 사모님하고 해보세요. 집에서. 얼마나 재밌는데. 아니면 뭐 따님 아드님하고 해도 돼. 그리고 <laughs> 깜깜한 카메라에서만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 해보세요. 또 시작. 네, 요거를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배우신 게 이제 총 복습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거 복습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게 자비껴 머리 위로 드는 거, 그리고 또 옆 그냥 허리로 이렇게 예, 머리 등 손 안 드는 방법, 그리고 우비껴 세 가지를 했어요. 세 가지를 삼각형 없이 한번 예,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가능하실까요? 네, 한번 예, 아시죠? 세 가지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한번 순서대로 한번 일단 해보시고요. 일단 뭐 네 번이 불가능, 네 번이 힘드실 것 같으면 두 번도 괜찮아요. 쿵짝 시작. 자, 일단 자비껴 머리 드는 것부터 삼각형 두 번 도전.
하나, 둘,
<laughs> 아니. 일단은 예, 이게 같이 공부하셔야 되니까 머리 드는 거 두 번, 허리로 두 번, 그리고 우비껴 두 번. 한번 그렇게 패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연습 과정이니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제 허리로 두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비껴 왼손 바꾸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손 이렇게 묻혀버리면 안 돼. 손 빠져보세요. 예. 자, 여기 패턴을 한 번 더 반복해볼까요? 손 바꾸시고. 오른손. 맞아요. 자, 두 번씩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다시, 우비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음악 끝나, 네, 우비켜 해보시고 두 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음악 끝날 때까지 마음대로 해보세요. 네 번을 하든 뭐 두 번을 하든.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렇게 중급 입문 단계. 이거는 그러니까 입문 단계예요. 중급 뭐 무궁무진해요. 기술은 뭐 앞으로 이제 저랑 배우실 게 10가지, 20가지, 100가지도 되는데, 일단은 이제 입문 단계, 그러니까 기초를 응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오늘은 중급 입문 단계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많이 예, 배우시고요. 그럼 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